그냥 하면 되죠, 뭐. 그냥 노는 건데. 같은 애들일 듯. 어, 다른 애들이다. 딱, 수명을 한번 딱 타볼까?
맞아. 깨웠어.
전사 전체거든요. 전사 한번 갈래요?
주간. 나 축전? 나 축전이야. 안 돼요. 나 해봐. 동화 없어요, 그거. 전화 신망 줄게.
전사, 전사.
줬어. 왜 오숙이에요?
폭망. 아, 나 폭망까지.
나 X.
해제. 아까 실사 가는 중?
맞아요?
전사 가봐, 계속.
맞았어. 줬어요.
반장 넣었어. 망냥 안 되고. 동결까지. 아, 다음에 가자.
신망 왔어요.
어차피 지금 각 안 나온다. 해봐 짤이야, 해봐 짤. 해봐 짤이야.
신망 줄게. 하지마. 물정 죽었어요.
폭망. 해봐 짤. 1짤이야. 들어 뭐 되는 거 없지?
네, 안 돼요. 신망 3초.
예. 올려도 돼, 안 되면.
나 신망 있어요.
두르죠, 두르죠, 두르죠.
오케이. 지금 들어줬어. 들어왔어. 해주반.
폭망. 아씨.
아, 붙여주고 싶은데.
가자.
자축. 나 X.
해제. 어, 두루 안 걸렸어? 1짤.
신망 3초. 마정. 이제 들으신망 줬어.
나 이거 포기했어.
들으신망 줬어.
죽어, 이거. 어, 씨, 얼방 쓰고 딜했다. 전사가 광태를 안 풀어. 쟤 뭐지? 네? 아니, 방태를 안 풀어서, 투신도 투신인데, 두루는 다 잘리고. <laughs>
아, 이거 셋. 이거 부활 아니에요?
물알션 뭐야?
네, 부활하고 있었어. 까놨어, 내가.
잘했어.